네, 오늘 2020년 6월 15일. 그러고 보니까 오늘이 6.15 선언하는 날이네요. 옛날 김대중 대통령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날인데. 지금 12시 19분이 지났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초가를 어떻게 대응했냐면요. 벌배 하단에 시작했죠. 지금 3분봉 차트입니다. 항셍. 네. 하단 밴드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 했죠? 이렇게 상방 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90%라 했죠. 네. 이게 계속 밑으로, 네, 음봉으로 밑으로 빠질 확률이 10%도 안 된다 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당연히 90% 쪽 배팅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상방 배팅에 들어갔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예, 전문가 리딩창을 보시면요. 10시 14분에 항셍이 1.29 아침에 갭 하락을 했습니다. 낮게 출발했죠. 그래서 우리가 저점 출발입니다 해서 매수 들어갑시다. 예. 그래서 아침에 15분에 상방 배팅, 상승 배팅 들어갔죠. 그래서 계속 매수, 매수. 1차 수익 청산. 여기서 한 60틱 올라갔죠. 근데 실제는 한 100틱 이상 올라갔습니다. 엄청나게 끌어올려붙였어요. 네. 그래서 여기서 시초가 좀 늦게 파신 분들은 아주 대박이 나왔죠. 초반에 파신 분들은 뭐 60틱 이내, 뭐 3, 40틱, 50틱 못 먹었는데 버티신 분들은 <laughs> 100틱 이상을 먹은 거죠. 그래서 여기서 아주 크게 먹었어요. 수익 축하한다고 했고요. 그리고 계속 상방 추세기 때문에 또 매수. 내려오면 또 매수. 근데 이게 여기서 한번 우리가 체결이 안 돼버렸어요. 계속 올라가 보죠. 예, 200T까지 급등했습니다. 또 매수 들어갔죠. 여기서는 한 40T 이상 먹었습니다. 2차 수익 청산. 이때가 10시 42분. 또 매수 들어가고 한 80T 이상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 챙겼죠. 10시 46분. 네. 여기서 3차 수익 청산. 52분에 3차 수익 청산. 또 매수 들어갔죠. 또 추가 매수. 4차 수익 청산. 10시 57분. 한 11시 다 됐습니다. 여기서도 한 50T 이상이 또 수익 났고요. 그래서 회원님들 전체 전승 수익했습니다. 손절 없이 전승. 연타로 먹었죠, 항생. 또 매수 들어가고 5차 수익 청산. 10시 2분. 여기도 한 40T. 또 추매했고요. 손절 잡고 대응했죠. 6차 수익 청산. 예, 10시 7분, 11시 7분. 11시 막 지나서요. 또 내려오면 매수합시다 하고 여기서 100T 이상이 급등해버렸죠. 예, 그 7차 수익 청산. 11시 27분. 또 매수 들어갔죠. 추매 손절 잡고요. 예, 8차 수익 청산. 12시 11분 마지막이죠. 근데 지금 실제는 여기서 거의 한 100만원까지 올라갔죠. 그러니까 두 계약 잡으신 분들 지금 100만원까지 올라가고. 네.
우리 완전 대박입니다. 아주 크게 수익 났어요. 그래서 12시 12분에 이제 점심시간 돼갖고요. 예, 우리 회원들이 또 수익 축하와 수익을 많이 또 났다고 했기 때문에, 예, 축하했죠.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항셍 매매는요, 시초가 잡는 게 쉽습니다. 이거 공식만 하면 돼요. 간단하죠, 공식. 아침에 딱 시초가예요. 벌배 하단부 시작하죠. 하단 밴드. 그럼 이건 상방 쪽으로 올라갈 확률이 90%입니다. 네. 밑으로 빠질 확률은 10%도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당연히 90% 배팅 들어가죠. 근데 만약에 상방 밴드에 여기서 있잖아요. 아침에 시초가 시작했으면 뭐 시초가가 밑으로 하락 확률이 90%입니다. 일단 시초가는요. 계속 올라갈 확률은 10%도 안 됩니다. 네. 이게 거의 승률이 90% 이상 넘어요. 시초가 먹기 오히려 쉽습니다. 굉장히, 굉장히 쉽죠. 네. 이게 지금 3분봉인데 5분봉 보십시오. 5분봉 여기서 시작했어요. 5분봉 여기. 여기죠? 5분봉 벌배하다. 이렇게 올라갔다, 이렇게 빠졌다, 이렇게 올라갔죠. 이렇게 움직였죠. 네. 여기서 매수 들어가겠죠. 상방 배팅. 하단 밴드니까. 밑으로 이렇게 빠질 확률은 10%도 안 되죠. 당연히 90% 배팅합니다. 상방 배팅. 5분봉을 해도록 똑같죠? 10분봉 볼까요? 10분봉 여기서 출발했어. 벌배 하단이죠? 여기서 출발했죠. 그럼 당연히 안 들어가죠. 이렇게. 네. 이거 공식입니다. 공식. 시초가 공식이에요. 굉장히 쉽죠? 그래서 우리 이 자동 추세 로봇 있잖아요. 이 차트를 보고 하시면 이 시초가 공식대로 하시면 거의 90% 이상 먹습니다. 우리 회원님 중에 이 시초가만 노리신 분들이 있어요. 한 두 달 동안, 2개월 동안 한 40번 시초가 들어갔는데 38번을 그대로 먹었어요. 그것도 뭐 100틱씩 먹어버려요. 적게는 50틱, 100틱 이렇게 먹어버려요. 시초가부터 크게 먹습니다. 네. 그래서 이 공식만 아시면 돼요. 그러시고 또 여러분들이 또 그동안 이제 항생이나 오일이나 골드나 또 국선 이런 거 매매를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이 파생을 매매하시면서 꾸준하게 돈을 벌어야 되는데 돈을 까먹고 있어요. 계속 원금을 까먹는 이유가 분봉 차트를 보고 매매합니다. 분봉. 이 3분봉, 5분봉, 1분봉, 10분봉 이런 분봉을 보고 하시면 매매 포인트 잡기 힘들어요. 여기서 시초가 들어가서 먹었다 하더라도 이 중간에 또 다시 들어갈 거 아닙니까? 두 번, 세 번 이렇게 2차, 3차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로 들어갈지 애매해요. 한참 기다려야 돼요. 애매하니까 그냥 대충 들어가면 대충 느낌으로. 대충 느낌으로 들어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들어가자마자 물립니다. 바로. 물려갖고 이제 또 쭉 빠지면 손절, 아니 뭐죠, 물타기 시켜갖고 그냥 한 방에 100만원, 200만원 까먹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분봉을 보고 매매했기 때문에 대부분 돈 까먹으신 분, 파생에서 돈을 못 버신 분들, 그 원인이 7, 80% 이상이 이 분봉 차트를 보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 분봉 갖고 매매하면 안 됩니다. 파생은. 왜 그러냐면 이 파생 매매는 단타 매매입니다. Scalping. 짧게 짧게 매매하셔야 돼요. 이걸 뭐 길게 보겠다, 뭐 내일까지 가겠다, 또는 뭐 주식처럼 주식 투자하듯이 뭐 일주일간, 한 달간 장기 보유한다, 이러면 분봉 보고 할 수 있겠죠. 예, 분봉 차트를 보고. 근데 이 파생은 지금 매수해서 1시간, 2시간 안에 다 팔아야 됩니다. 어떤 경우는 5분, 10분 안에 팔아요. 금방 올라갑니까? 근데 무슨 이걸 그 장기 투자하듯이 분봉 차트를 보고 하면 이거 되겠습니까? 왜 안 되냐면 분봉 차트는 이게 3분봉이잖아요. 이 캔들 모양이 3분이 지나야 이게 양봉인지 음봉인지 알아요. 밑꼬리가 있고 윗꼬리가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시간이 지나간 뒤에 압니다. 지금 해서 지금 양봉이 나왔다 하더라도 이게 밑으로 쫙 빠져보잖아요. 그럼 음봉이 나옵니다. 그거 3분 동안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또 5분 차트면 5분 동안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캔들 모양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분봉 차트 보고 안 된다. 하면 절대 안 된다 뜻입니다. 뭐 밑꼬리가 나왔다? 지금은 밑꼬리지만 좀 있으면 밑으로 쫙 밀어보면 그게 음봉이 됩니다. 네. 그래서 분봉을 보고 하시면 있는 돈을 솔솔 다 까먹어버려요. 그게 바로 파생, 선물이든 항생이든 오일이든 이 파생하신 분들이 대단한 착각을 한 겁니다. 주식 투자했던 습관대로 뭐 이평선 보고 하고요. 이평선. 그 다음에 뭐죠? 일목균형표. 이런 거 많이 보고 합니다. 절대 돈을 벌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 그 매매 포인트 찾기 힘들어요. 매수 매도 포인트 찾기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요, 저희가 이 자동추세 로봇 있잖아요. 이건 파생 매매하기 쉽게끔 만들었어요. 완전히 최적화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이건 scalping, 아주 단타 매매하기 쉽게끔 딱 차트를 세팅해놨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한번 봅시다. 어떻게 매매했는지. 와, 지금 뭐 항생이 급등을 해보죠. 여기까지 100 얼마까지 가봤네요. 보십시오. 네, 오늘 아침에 항생 이렇게 시작했어요.
여기서 출발했어요. 밑으로 갭 하락했죠. 뚝 떨어 출발했어요. 이때부터 우리가 매수 들어갔죠. 볼배 하단, 노란 박스, stochastic 25 이하. 딱 좋은 자리입니다. 3박자 딱 먹죠. 여기서. 실제로 한 200tick 이상 올라갔어요. 엄청 올라갔죠. 우리 한 60, 70tick 때 여기서 팔고 또 크게 먹으신 분들은 100tick 때 먹어서 100tick 돌파하고 팔고 뭐 이렇게 했잖아요. 여기서 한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 볼배 하단, 노란 박스, stochastic 25. 이런 자리. 연타로 나오죠. 네. 하단 밴드 터치하고 올라가죠. 다 매수 포인트입니다. 네, 하단 밴드 터치. 여기서 조금 시간을 많이 끌었습니다. 여기. 우리를 조금 좀 긴장을 시켰죠. 여기. 볼배 하단, 노란 박스, stochastic. 한 개 다 잡아요. 좀 빠지면 이제 여기 가운데 평단가 되겠죠. 이렇게 가운데. 여기서 우리가 시간을 상당히 끌었습니다. 여기다 지금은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여기서 한 다 잡고요. stochastic 25예요. 노란 박스. 딱 3박자입니다. 이런 자리. 볼린저 밴드 하단, 하단 밴드, 노란 박스, stochastic 25 이하. 이런 자리만 들어가면 돼요. 하단 밴드 찍고 상단. 이게 아무것도 아닌 거지만 50tick, 100tick가 금방 올라갑니다. 지금 이런 경우는 뭐 거의 한 150tick 이상 올라간 것 같아요. 바닥에서부터. 네. 이 공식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거의 90% 이상, 뭐 운이 좋은 날은 100% 다 먹을 때도 있습니다. 10번 들어가면 10번 다 먹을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자동 추세 로봇 있잖아요. 이 놀부 차트가 파생 매매하기 아주 쉽게끔, 수익 내기 쉽게 완전히 최적화 시켜놨죠. 네. 그래서 여기에 보십시오. 이걸 조금 확대시킵니다. 이런 자리에 다 매수 포인트입니다. 볼배 하단, 노란 박스, stochastic 25 이하. 근데 여기서는 상당히 출렁거렸습니다. 우리를 상당히 곤욕스럽게 했는데 결국에는 엄청 올라오죠. 하나 잡고 한 개 더 잡아요. 그러면 이제 가운데쯤 평단가 나오겠죠. 이렇게 가운데쯤. 여기서 좀 시간을 끌다가 쫙 끌어올려 보잖아요. 네, 노란 박스. 네, 노란 박스에서 녹색 박스로 쫙 올라오죠. 지금 위치에서는 매수 들어가면 안 되겠죠. 지금은 뭐 상당히 올라갔죠. 녹색 박스고 다시 이게 내려와야 돼요. 노란 박스로. 그리고 stochastic 25 이하. 여기도 볼배 하단까지 이렇게 여기서 만나야죠. 여기를 노려야죠. 그리고 매수하고 또 다시 올라가죠. 이렇게. 이런 규칙대로 움직입니다. 간단하죠? 네. 지금 옆에 나스닥 차트 한번 보십시오. 나스닥. 아침에 여기서 갭 하락 출발했죠. 갭 하락 출발하면 어떻게 된다 했죠? 여기 볼배 하단으로 뚝 떨어졌죠. 아, 들어간다 했죠. 이게. 그럼 이거 상방 배팅이죠. 뭐. 시초가에 노란 박스. 그 다음에 볼배 하단 찍을 때만 들어가면 돼요. 하단 찍을 때. 하단 밴드. 그럼 다시 상방. 다시 올라갑니다.
하단 밴드 찍고 상단 밴드 이렇게 지그재그 찍고 이렇게 올라가죠. 네, 그래서 제가 항셍, 아니 나스닥도 상방 추세입니다 했죠. 아침에 쫙 끌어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요 차트 규칙만 여러분들이 배우시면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차트를 복잡하게 뭐 주식 투자하듯이 대부분 증권 투자를 해봤잖아요. 차트를 복잡하게 만들어요. 뭐 일목균형표 띄우고 MACD 띄우고 뭐 RSI 지표 띄우고 뭐 CCI 지표 띄우고 뭐 parabolic이라고 해갖고 그 뭐죠? 매수 매도 같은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띄워놓고 있고 뭐 이평선 이런 거 기본이고 차트를 너무 많이 띄워놓으니까 뭐 헷갈려. 이걸 보면 올라갈 것 같고 저것 보면 내려갈 것 같고 막 오히려 헷갈립니다. 그게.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완전히 우리는 이거 파생은 scalping이잖아요. 지금 사서 1시간 내에 팔고 어떤 경우는 5분, 10분 안에 다 팔아요. 근데 뭘 차트가 복잡해갖고 막 헷갈리게 해놓으면 더 도움이 안 됩니다. 그게. 심플하게 해놔야 돼. 최대한 심플하게. 뭔 뜻인지 알겠죠? 네. 그리고 이 자동추세 로봇 있잖아요. 이 아직 설치가 안 되신 분들 여기 설치하십시오. 네. 여기 보시면 아프리카 TV 프리캡 있죠. 여기 들어가셔갖고 놀부선생방에 쭉 밑에 보시면 해외 선물 자동추세 로봇 있죠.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이거 자동추세 로봇 무료로, 예, 공짜로 쓸 수 있습니다. 회비 같은 게 일체 없어요. 사용료. 그렇게 하시고 쭉 내려가시면 여기 다운로드 주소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 주소 있죠? 여기서 다운 받으시고 이쪽으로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그럼 전부 사용 승인해 드립니다. 네, 이거요. 특별한 회비 뭐 사용료 일체 안 받습니다. 완전 공짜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걸 일단 한번 청산을 하겠습니다. 이제 깨끗하게. 벌써 시간이 12시 34분이 지났네요. 점심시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국선도 할 수 있고요. 오일, 골드, 유로, 항셍, S&P, 나스닥 이런 종목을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딱 클릭만 하면 나오죠. 차트. 네, 이렇게 나오죠. 그 볼배 하단 딱 찍고 올라갑니다. 보십시오. 하단 밴드 찍고 쫙 끌어올려 보죠. 또 하단 찍고 또 올라가죠. 이렇게. 이런 자리만 노리면 돼. 하단에 터치하면서 동시에 이렇게 삼박자가 딱 맞는 자리, stochastic 25 이하. 이런 자리만 들어가면 돼요. 하단 밴드 터치, 노란 박스, stochastic 25. 삼박자만 딱 맞으면 돼요. 그럼 매수했으면 쫙 끌어올려보죠. 이런 경우는 뭐 엄청나게 끌어올려보면 돼요. 여기서도 한 개 더 잡아도 돼요. 하나 잡고 또 빠지면 또 잡아, 두 개 잡아. 그 가운데가 좀 평단가. 그 상태에서 끌어올려보죠. 금방 수익이 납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기능이 들어있냐면요. 시장 분석에 가시면 지금 현재 장이 열려있는 전세계 시장의 증시 상황이 다 나옵니다. 지금 한국, 중국, 일본, 홍콩 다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뉴스도 나옵니다. 지금 현재 실시간 뉴스가 증시 속보가 나오죠. 지금 코로나 2차 확산 경계심으로 세계 증시가 좀 하락하고 있죠. 지금 오늘은. 일본도 증시가 좀 내렸고 다 이렇게 중요한 뉴스 다 나오죠. 예. 그리고 여기 보면 해외 증시 보시면요. 전 세계 뭐 미국, 일본, 중국, 유럽 이런 큰 뉴스는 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국내 증시 뉴스, 골드, 이거 국제 금값, 골드 뉴스는 다 나옵니다. 네, 금값이 앞으로 상승할 것 같다, 뭐 이런 게 나오죠. 그 다음에 유로화, 이건 달러 대비 환율 시장 뉴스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1200원대까지 올라갔네요, 다시. 네. 그 다음에 crude oil 보십시오. Crude oil, 국제 유가에 대해서 다 나오죠. 석유 가격. 네. 40달러 이상을 보고 있네요, 전망을. 그 다음에 증시 일정표. 그 다음에 부동산 정보. 이건 뭐 서울도 이렇게 전 지역이 다 보이죠. 예. 그 다음에 지방, 뭐 서울, 경기, 충청도, 전라도, 경상 다 나옵니다. 이렇게 딱. 중요한 뉴스, 매물 정보, 분양 정보, 경매 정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거 참고로 보십시오. 이런 뉴스는. 그렇게 하시고, 메뉴판에 가면요, 경제 지표라고 나옵니다. 지금 현재 오늘이 6월 15일이죠. 아침 6시부터 쫙 나옵니다. 시간대별로. 아까 10시, 11시 중국에서 지표 발표했었네요. 예, 이렇게 클릭해보면 차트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그 지표의 설명도 들어있죠. 이거 참고로 보십시오. 미국도 있네요. 예, 이렇게 저녁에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 중요한 것들은 딱 클릭해보면 이렇게 차트가 들어있습니다. 지표 설명도 들어있고. 네, 주로 이제 오일 재고, 원유 재고 발표, 또 실업자 지수, 미국의 실업자 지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또 소비자 지수, 뭐 고용 지표 이런 것들 큰 지표들이 많습니다. 그걸 골라서 보시면 됩니다. 네, 시간이 벌써 10시 38분이 지났습니다. 네, 회원님들 일단 점심 식사를 하시고요. 네, 오후 2시에 또 항생하고 해외선물 방송합니다. 오후 2시에 뵐게요. 네.